안녕하세요. 유니퀘스트 인텔 FPGA 에프에이를 담당하고 있는 오승현입니다. 이번 webinar에서는 인텔 FPGA Quartus 소프트웨어에서 컴파일 시간 단축 및 효율적인 팀 프로젝트 디자인을 위한 Design Optimization Using Quartus Incremental Configuration 주제로 진행하겠습니다. FPGA 디자이너들은 갈수록 high density and performance의 device를 사용하면서 오랜 컴파일 시간이 소모됩니다. 인텔 FPGA device 역시 로직이 커질수록 많은 컴파일 시간과 높은 성능의 소프트웨어 구동 장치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사용자들의 개발 환경은 이에 맞추어 자주 변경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텔 FPGA Incremental Configuration은 컴파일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하고 있으며 이 기능은 team base 프로젝트에서도 효율적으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인텔 FPGA Quartus 디자인 소프트웨어는 고밀도, 고성능 FPGA 생산성을 높이기 위하여 FPGA 디자이너들의 요구에 적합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인텔 FPGA Quartus 소프트웨어에서는 design partitioning과 logic lock을 통하여 Incremental Configuration 기능을 쉽게 구현할 수 있으며 이번 시간에는 사용 및 확인 방법, 그리고 single and team project design flow, 제약사항들을 설명하겠습니다. Incremental Configuration 기능을 통하여 갈수록 커져가는 FPGA 효율적인 컴파일 방법으로 여러분의 디자인 개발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